세상에서 집세가 가장 비싼 도시는 어디일까요? 세상에서 집세가 가장 비싼 도시 궁금하시죠? 이천이십오 년 기준 월세가 가장 높은 도시 탑 텐 함께 보시죠. 한화 환율도 함께 알려드릴게요. 십 위는 스페인 바르셀로나, 관광객과 디지털 노마드가 몰리며 평균 월세 약 이천이백 달러, 한화 약 삼백삼만 원입니다. 구 위 싱가포르 국제 비즈니스 허브답게 월세 이천사백 달러, 약 삼백삼십일만 원이고요. 팔 위 미국 보스턴, 하버드와 엠아이티, 명문대들이 몰린 도시 이천육백 달러에 약 삼백오십구만 원입니다. 칠 위 런던은 이천팔백 달러, 한화로 약 삼백팔십육만 원이네요. 살기엔 점점 힘든 도시가 되고 있어요. 육 위 시드니, 월세 삼천 달러, 약 사백십사만 원입니다. 땅은 넓지만 집은 부족해요. 오 위 제네바, 국제기구가 많은 도시답게 삼천백 달러, 약 사백이십칠만 원이고요. 사 위 뉴욕 맨해튼의 월세는 삼천사백 달러, 한화 약 사백육십구만 원입니다. 일부는 사천 달러도 넘습니다. 삼 위 샌프란시스코 빅테크의 본거지는 삼천칠백 달러, 약 오백십만 원. 이 위 스위스 취리히 고급 금융 중심 도시답게 삼천팔백 달러, 한화 약 오백이십사만 원이고 드디어 일 위 홍콩 땅은 좁고 수요는 많아 무려 사천 달러, 한화 약 오백오십이만 원에 달합니다. 높은 월세를 자랑하는 도시죠. 여러분 사는 도시는 몇 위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